우리 인생에는 다 목적이 있지요. 한 사람도 그냥 태어난 사람이 없어요. 한 사람도 그냥 살아가는 사람이 없지요. 자, 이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우리 모두에게는, 우리 모두에게는 각자 주어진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요, 자신이 왜 이 땅에 보내졌는지, 또 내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죽는 순간까지 깨닫지 못하고 이 세상을 떠나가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 인생이 생존 자체가 목적이 돼요. 그리고 거기에 더하여져서 어떻게 되느냐? 이 세상에 있는 것들 중에 조금 더 소유하려고 열심히, 조금 더 높아지려고 열심히 살아가는 거예요. 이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두 가지로 나뉘어질 수가 있는데요. 어떤 사람은 이 땅에 자신이 보내진 목적, 존재하는 이유, 그 사명에 합당한 삶을 살고, 어떤 사람은 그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자신의 욕심과 욕망을 채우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 모두가 열심히 살죠. 아주 열심히 살아요. 성실하게 삽니다. 공부도 열심히 하고 돈도 열심히 벌고 자식들도 최선을 다해서 기르지요. 운동도 열심히 하고 법도 잘 지키고 나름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삶도 삽니다. 여러분 어때요? 그렇게 살면 괜찮지요? 열심히 성실하게 살고 법도 잘 지키고 봉사활동도 하고 뭐 하나 흠잡을 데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럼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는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당신이 이 땅에 보내진 그 목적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으면 어때요? 쉽게 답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왜냐하면 문제가 어려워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저 먹고 사는 일, 더 잘 사는 일, 문제 없이 사는 일, 건강하게 사는 일, 형통하게 사는 일에 우리가 너무나 너무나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그게 인생의 전부라고 착각하고 사니까 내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 여러분, 사실은 이보다 더 본질적이고 중요한 질문이 없지요. 그런데 사느라고 너무나 너무나 바쁘고 힘들어서 이 중요한 질문, 내가 살아가는 이유, 내가 존재하는 이유, 이 물음에 대한 고민을 간과하면서 사는 일이 여러분 적지 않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럼 믿음을 가지고 살고 있는 우리는 왜 이 땅에 존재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다 이미 구원을 받았어요. 이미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당장 시원하게 천국 가면 되는데 우리가 굳이 왜 이 세상에서 고되고 힘겨운 삶을 하루하루 계속해서 지속해 가야 하느냐? 여러분, 이런 고민 안 해보셨어요? 여러분, 오해하는 게 있는데 잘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가 가야 할 목적지는 천국이 맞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가야 할 목적지는 천국이 맞아요. 그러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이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목적은 단지 천국 가기 위함이 아니다. 구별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단지 천국 가기 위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중요해요. 그럼 여러분, 우리는 왜 이 땅에 존재하고 있습니까? 단박에 우리는 대답할 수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산다. 기독교인으로서 이보다 더 정확한 답은 없죠. 그러나 만약, 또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라는 이 백 점짜리 정답이 우리 인생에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내 삶에 아무런 변화도 일으키지 못하고 내 인생에 아무런 능력이 되지 못하고 그저 누군가가 나에게 질문을 했을 때 기독교인으로서 반복적으로 답하는 기계적이고 관념적인 답변에 불과하다면 여러분, 여러분 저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라고 대답하는 이 일보다 위험한 일이 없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라는 이 캐치프레이즈는 그 무엇보다 우리 인생에서 거룩하고 숭고한 목적임에 분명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그저 우리에게 관념적이고 머릿속에서만 맴도는 답이고 교리적인 답으로 우리 인생에서 굳어져 버린다면 그저 입술의 메아리로 말로만 남은 이것은요, 그 어떤 것보다 우리를 그것은 그저 말뿐이야, 이런 영적 타성에 젖어들게 하고 어차피 그 일은 할 수가 없는 일이야, 이런 영적인 무력감에 우리를 빠뜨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어떤 분들은 이미 많이 사셨고 또 우리 어린 우리 강아지들도 여기 함께 있지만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이 이 땅에 존재하고 있는 이유, 그 인생의 목적을 찾으셨는지요? 주님이 오신 기쁜 성탄절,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우리의 존재 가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야 하는 이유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볼까 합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로 이십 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마태복음 일 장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오셨는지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마리아와 요셉이 정혼했습니다. 유대 관습은 뭡니까? 결혼하기 전에 한 일 년 정도를 약혼 기간으로 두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정혼 기간 중에 요셉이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알아차리게 됩니다. 자기와 정혼한 이 마리아가 임신을 하게 된 것을 안 거예요. 여러분, 자신과 약혼한 여자가 임신을 했다면 한 가지는 분명하죠. 뭡니까? 나와 약혼한 이 여자가 나 외에 다른 남자와 음행을 저질렀다. 이 여자가 나를 배신하고 다른 남자와 해서는 안 될 일을 했다. 여러분, 요셉이 마리아가 임신했다는 사실을 알고 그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남자로서 정말 말할 수 없는 수치심, 모욕감, 또 남편으로서의 이 말로는 다 할 수 없는 배신감을 느꼈을 거예요. 이에 대해서 구약의 율법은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죠. 레위기 이십 장 십 절입니다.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곧 그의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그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예, 율법에는 간음한 여자와 남자를 죽이도록 되어 있어요. 어떻게? 반드시요.
자, 자기와 정혼한 여자가 임신을 했습니다. 보통의 남자, 일반적인 처리 방법은 어떻게 되었어야 맞지요? 이 남자가 수치감과 배신감으로 가득하지요. 율법은 반드시 간음한 여자를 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마리아를 당장에 데려다가 돌로 쳐서 죽여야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어, 마태복음 일 장의 말씀은 어떻게 이야기하지요? 그의 남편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었기 때문에 마리아의 임신 사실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조용히 그 혼인을 약속한 관계를 끊어내려고 했다는 거예요. 요셉이 말로는 다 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 이 일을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큰 고뇌 속에 있어요. 근데 여러분, 요셉은요, 마리아를 정말로 사랑했던 것 같아요. 지금 자신에게 닥쳐온 그 고통이 있잖아요. 배신감이 있잖아요. 상처 아픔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마음보다 마리아의 안전, 마리아의 안위를 요셉이 더 신경 썼다는 것이죠. 하지만 정말로 큰 고통 속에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때 주님의 사자가 그에게 왔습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너의 아내 마리아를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가 잉태된 아기는, 그에게 잉태된 아기는 성령으로 된 것이니라. 여러분, 놀랍지요? 주님의 사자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마리아가 지금 임신한 게 맞다는 거예요. 너와 정혼한 마리아는 임신한 게 맞다. 하지만 마리아의 임신은 다른 남자와의 사이에서 일어난 음행 때문에 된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라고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게 지금 무슨 말씀입니까? 다 좋아요. 성령님이 하셨다니까 뭐가 뭔지 도무지 알 수 없지만 그래도 받아들이겠어요. 하지만 여러분, 정말 이해할 수 없는 문제가 여기 하나 있는데요. 잘 들어보세요. 왜 굳이 성령께서 마리아의 몸에 아기를 잉태하도록 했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요, 영웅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세상을 살리고 구원할 영웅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면 돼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자, 아기가 태어납니다. 그럼 그 아기에게 지혜도 주시고 능력 주시고 힘 주시고 지식도 주셔서 그로 하여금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구원의 일을 그 귀한 사역을 감당하게 하면 되는 거죠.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상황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왜 굳이 성령으로 동정녀의 몸을 통해서 한 아기가 태어나게 하시느냐는 겁니다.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여러분, 주님의 사자가요, 태어날 아기의 이름을 딱 정해줍니다. 뭐라고요? 예수. 그런데 여러분, 예수라고 하는 이름이 가진 뜻이 무엇입니까? 그 뜻은 뭐냐면 하나님이 구원하신다, 이런 뜻이에요. 예수, 하나님이 구원하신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이름 자체가 구원의 의미를 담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도 우리의 의문은 여전하죠. 슈퍼맨과 같은 초능력을 가진 영웅이면 무엇이든 될 것 같아요. 자, 구약시대 보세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셨던 것처럼 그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무슨 말입니까? 왜 굳이 한 아기의 탄생에 성령 하나님의 특별한 개입이 필요했냐는 거예요. 이십삼 절에 답이 있습니다. 이십삼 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여러분, 임마누엘이래요. 임마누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누구와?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런 뜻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처녀인 마리아의 몸을 빌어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잉태된 아기는 그냥 특별한 사람 아기가 아니라 임마누엘, 그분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정말 기적과 같은 말씀이죠. 하지만 여전히 우리의 의문은 풀리지 않습니다. 다 좋아요. 성령의 잉태하심도 좋고 임마누엘 그 잉태하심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시는 것도 좋습니다. 환영합니다. 우리에게 직접 오신다니 너무나 기쁘고 반갑습니다. 하지만 왜요? 왜 굳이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야 하느냐는 거예요. 다시 이십일 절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자, 이제 이 말씀을 한번 보세요. 왜 하나님께서 굳이, 아니 반드시 우리에게 오셨어야 했는지 말씀 띄워놓으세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뭐에서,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구약 시대부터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어요. 자, 구약 시대부터 됐습니다. 구약 시대부터 위대한 능력을 행한 선지자들도 있었어요. 전쟁 영웅들도 있었고 수많은 업적을 이룬 위대한 왕들도 있었지요. 하지만 이 일만은 어떤 일입니까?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이 일만은 그 어떤 사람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사람으로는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자기 백성을 어디에서 구원하는 일이기 때문에? 죄에서 구원하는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 잘 이해하시겠죠? 모세와 같은 능력 있는 사람이 나타나면 다 돼요. 홍해도 갈라지고 반석에서 물이 솟아날 수도 있습니다. 불병거를 타고 하늘에 올라갈 수도 있고 펄펄 끓는 가마 속에서도 죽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맨손으로 이방 신전을 죄다 무너뜨릴 수도 있고 하늘의 해와 달을 그 자리에 머무르게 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 이 세상 그 누구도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누구만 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만 된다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만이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자유케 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굳이 이 동정녀를 통해서 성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어야 했다는 겁니다. 그분의 이름이 그래서 예수입니다. 구원의 이름이 되신 거예요. 기쁜 성탄의 날입니다. 왜요? 구원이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에. 그렇지만 여러분, 주님은 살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닙니다. 누리고 왕으로서 누리고 다스리고 통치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한 가지 목적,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매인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얻게 하려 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유일한 이유요 목적이었습니다. 자, 이제 어제에 이어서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육 절을 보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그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죄악을 대신하여 찔리고 상하고 징계를 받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우리의 죄악을 담당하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은혜와 사랑 때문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감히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분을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의 나라 저 천국을 우리가 얻게 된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럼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주님께서 이루신 이 구원의 역사를 함께 이루어가기 위함인 것입니다. 아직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알리고 외치기 위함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해야 하는 이유, 천국에 가는 그 일, 주님께서 부르실 때까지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가 존재해야 하는 이유, 그것은 구원으로 오신 예수님, 십자가의 복음을 우리가 함께 증거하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성탄, 이 사건이 정말로 여러분에게 기쁨이고 정말로 여러분에게 생명과 같은 복음이라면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그 사명에 합당한 삶을 우리도 함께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다시금 우리 안에 성탄의 기쁨이 불릴 듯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이 시간 여러분 가운데 넘쳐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예수 구원의 이름으로 세상을 이기고 세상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구원하는 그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